서울시가 내년부터 2년간 6조 7천억 원을 투입하는 탄생응원 서울 프로젝트 시즌2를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 정책은 출산 장려뿐 아니라 주거와 육아 환경 개선, 일 가정 양립을 위한 다양한 지원 방안을 포함합니다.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. 무주택 신혼부부를 위해 장기전세 주택인 미리네 집을 확대 공급합니다. 첫 자녀 출산 시 거주기간이 기존 10년에서 20년으로 연장되며 둘째 자녀 출산 시에는 시세보다 최대 20% 저렴한 가격으로 매입할 수 있는 혜택을 제공합니다. 2024년에는 서울올림픽파크 포레온에서 1,000호를 공급하고 2026년부터 연간 4,000호씩 추가 공급할 예정입니다. 아이가 태어난 무주택 가구에 월 30만 원씩 2년간 총 720만 원을 지원합니다. 신혼부부의 임차보증금 대출 한도를 기존 2억 원에서 3억 원으로 상향하고 지원금리도 연 3.6%에서 4.5%로 인상하여 최대 10년간 지원합니다. 일가정 양립제도를 시행하는 중소기업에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. 현재 시범 운영 중으로 289개 기업이 신청했고 177개 기업이 선정되었습니다. 중소기업이 육아휴직자의 대체 인력을 고용할 경우 해당 인력에게 6개월간 월 20만 원의 수당을 지원합니다. 중소기업 직원이 육아휴직을 할 경우 대체자가 받을 수 있는 업무대행 수당으로 월 10만 원을 지원합니다. 출산휴가 90일 중 기업이 의무적으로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 마지막 30일 동안 최대 90만 원의 급여를 지원하여 출산휴가 부담을 덜어줍니다. 1인 자영업자와 프리랜서도 출산휴가를 받을 수 있도록 임산부 본인에게는 90만 원, 임산부 배우자에게는 80만 원의 출산휴가 급여를 지원합니다. 내년 1월 이후 혼인신고를 한 중위소득 150% 이하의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결혼 살림비를 최대 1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. 내년 3월에 탄생응원몰을 개설하여 육아용품을 최대 반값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. 서울시는 2026년까지 동별로 한 개씩 총 400개의 서울형 키즈카페를 조성할 예정입니다. 영유아의 돌봄 공백을 줄이기 위해 1시간 단위로 이용할 수 있는 서울형 시간제 전문 어린이집을 전 자치구에 확대해 운영합니다. 등교 전 아침 시간대에 돌봄을 받을 수 있는 서울형 아침 돌봄 키움센터를 전 자치구로 확대합니다. 탄생응원 서울 프로젝트와 관련된 정보는 몽땅정보만능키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지금까지 꼭 필요한 정보만 알려드리는 꼭 필요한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